가만히 눈을 감고 바다를 떠올려 봅니다. 굽이치는 파도, 시리도록 푸른 넓고 깊은 바다, 그리고 그 위에 떠있는 배들. 지금 이 순간에도 바다에는 십만 척이 넘는 배들이 떠있고 배 위에서 생활하며 생겨나는 폐기물들 중 생수병과 같은 일회용 플라스틱들이 바다에 버려지고 흘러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선박에서 발생한 해양 플라스틱이 전체 해양 플라스틱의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바다에서 플리츠마마의 첫걸음. 깨끗하여수. 플리츠마마.